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호주 시드니에서 신숙희 교수께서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소개해드리면서 간단히 촌평을 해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거주하는 사람들보다 오히려 해외 동포들이 대한민국의 속사정을 너무나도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국 동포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한 것 같습니다. 에, 신숙희 교수께서 어, 그 칼럼은요 이렇습니다. 제목은 국민의힘 장동혁 지도부는 과연 이재명 정권 종식을 바라는가, 이런 내용입니다. 지난 토요일 구월 이십일 국민의힘은 보수의 심장 대구에서 두 번째 장외 집회를 열었다. 많은 인파가 모였고 장동혁 지도부의 혁신적 태도와 달라진 모습은 분명 고무적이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을 찌르지 못한 아쉬움은 크게 남는다. 이재명 정권 출범 백 일, 이미 외교 참사와 유엔 무대에서의 국격 추락은 대통령 탄핵 사유로 충분하다. 하지만 그 근본 원인은 단순한 실책이 아니라 이 정권이 지닌 비합법성, 비도덕성, 불법성 그 자체에 있다. 따라서 다가올 시월 삼일 장외 집회는 단순한 시위가 아니라 이재명 정권을 파면으로 몰아넣을 수 있는 결정적 분수령이 되어야 한다. 이는 자유민주체제를 지키려는 국민 다수의 간절한 마음을, 염원을 해외 동포인 필자가 대신 전달하는 것이다. 더 개선된 집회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첫째는 보수와 야권의 전면적인 연대, 그리고 광화문 세력, 자유대학 세력, 자유와 혁신, 그리고 군소 정당들까지 모두 함께 해야 한다. 따로 모였다가는 결국 한자리에 집결해 행진하는 그림을 만들어야 한다. 잘 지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면적으로 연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둘째, 집회 장소의 대규모 단일 대오입니다. 집회 장소는 전국 각 지역 한 장소에서 대규모 국민 저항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그래야 외신이 보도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시월 삼일 날 전국에 있는 모든 시청 앞에서 예, 이런 단일 대오로 국민 저항권 행사를 한다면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는 겁니다. 셋째, 행사의 형식의 혁신입니다. 무의미한 연설로 시간을 채우기보다 국민이 기억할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발을, 아, 삭발입니다. 삭발, 집단 릴레이 단식 등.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 속에 공산화를 막느냐 엄중한 시대적 전환점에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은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공산주의로 가느냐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이런 일대 기도, 기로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절체절명 위기에 처해 있는 겁니다. 배가 침몰 직전이에요. 넷째, 넷째, 무엇보다 구호의 구체성과 공격성을 강화해야 된다고 합니다. 독재 중단, 야당 탄압 중지 같은 추상적 방어적 구호는 더 이상 국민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한다. 이재명 정권의 본질은 불법, 반민주, 비정통성에 있으며 이를 직격하는 메시지가 필요하다. 지금 육삼 대선은 부정선거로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젊은 세대들이 이공삼공 세대들이 지금 fake president를 외치며 씨씨피 out, stop the steal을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신숙희 교수는 반드시 외쳐야 할 구호들을 나열했네요. 불법 내란 특검 중단하라. 부정선거 특검을 즉각 실시하라. 사전투표 조작 의혹 선관위 서버 조사하라. 불법 공수처 해체하라. 국민의 힘 전원 사퇴로 국회 해산하라. 예, 국민의힘 전체 의원 사퇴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국회 해산되는 거 아닙니까? 범죄인 이재명 재판 재개해라. 지금 이재명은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 있는데 지금 중지가 됐는데요. 예, 조희대 대법원장은 즉시 예, 재판관들에게 재판을 재개하라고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관계자 즉각 석방하라. 중국 예속 내각제 시도 중단하라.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의 이런 정부조직법을 개정시켜가지고 법무부의 산하 공수청을 두고 행정안전부의 중대범죄수사청을 두는 거 다 지금 중국의 공안을 따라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국 예속되는 내각제 시도를 중단하라. 삼권 분립 파괴, 법치 유린 중단하라. 지금 대한민국은 입법, 사법, 행정이 다 붕괴되어 가고 있습니다. 한미동맹 파괴자 이재명을 탄핵하라. 얼마나 멋진 구호입니까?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이 구호들은 단순한 정치적 구호가 아니라 오늘의 한국 정치, 경제, 외교, 사회 문제를 관통하는 국민적 분노의 집약이다. 왜 부정선거를 말하지 않는가? 이재명의 가장 치명적 약점은 본인과 가족 비리와 부정선거 당선이다. 틀림없는 사실 아닙니까? 에?
그런데도 지도부는 이 본질적 사안을 외면하고 있다. 지금 국민의힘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일부에서는 부정선거, 윤석열 석방, 탄핵무효 같은 이슈를 거론하지 말라는 분위기를, 분위기까지 들린다. 그렇다면 국민은 절망할 수밖에 없다. 이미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측근의 보수 세력은 이 문제를 국제적으로 충분히 공론화하고 있다. 증거와 자료는 충분하다. 그런데 왜 정작 한국 야당은 입을 닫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장동혁 지도부는 내년 선거 승리를 위해 반드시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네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연구원부터 혁신하여 여론 조작을 차단하라. 대만 사례를 철저히 학습하라. 여러분, 대만은 사전선거 없애고 당일 투표하고 전산, 조, 전산 조작으로 인해서 예, 수개표 하잖아요. 수개표. 당일 투표하고 수개표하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대만 총선에서 어떻게 국제조사단을 불러들였는지 조사해야 한다. 트럼프 행정부와 긴밀히 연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의 친중화 공산화 현실을 국제사회에 신속히 알려야 한다. 에이펙을 앞두고 트럼프 행정부와 적극적으로 로비가 필요하다. 국제 공조를 통한 부정선거 방지책을 마련하라. 한미 공조로 공정한 선거를 보장할 방법을 지방선거 전에 미리 모색해야 된다. 여러분, 올해 안에 부정선거 진실규명이 안 되면 이제 대한민국은 끝입니다. 이렇게 외쳐본들 필요가 없습니다. 국민 저항권, 천만 명 이상의 국민 저항권이 발동해야 할 것입니다. 이 요구는 단순한 개인의 주장이나 음모론이 아니다. 수년간 국내에서 반복적으로 제기된 국민적 요구다. 만약 이번에도 이를 외면한다면 국민의힘 지도부는 결국 부정선거 음모론자 한동훈, 이준석류의 민주당 이중대라는 오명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한동훈이도 부정선거가 없다는 거 아니야. 이준석이도 부정선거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어? 조경태, 국민의힘 조경태, 어? 이런 사람들 다 부정선거 없다는 거 아닙니까? 중앙선거관리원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자료가 부정선거 자료입니다, 여러분. 어? 그 결과는 명백하다. 아무리 목소리를 높여도 결국 선거에서 패할 수밖에 없다. 부정선거 하면 또 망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음? 공산화로 가는 겁니다. 지금 부정선거는 누가 하고 있습니까? 친중, 친북 세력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이가 쿠데타를 하는 거예요. 예? 국무총리 김민석이는 이십일 대 이십이 대 가짜 국회의원 아닙니까? 이런 가짜 국회의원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이인자 국무총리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어? 비극입니까?
바로 이 문제가 오늘 한국 정치의 본질적 위기이자 반국가 세력의 행포를 막을 마지막 아킬레스건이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호주 시드니에서 신숙희 드림, 이런 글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의 당위성이 뭔, 뭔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시지요? 세 가지입니다. 그 당시 거대 야당의 국회 폐악질입니다. 입법을 폭주하고 탄핵을 남발하고 예산을 삭감하고 오로지 이재명이의 사법 리스크 방탄에 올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국회보다는 더 많은 병력을 선거관리위원회에 보냈습니다. 바로 그것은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을 밝히기 위해서고, 그리고 대한민국에는 입법, 사법, 행정에 반국가 세력들이 안무가고 있습니다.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해야 됩니다. 곳곳에 친중, 친북 세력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민주노총에서 고정 간첩들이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북한으로부터 지령을 받고 국가보안법을 이번에 위반해, 위반해가지고 어? 예, 중형을 맞은 그런 민주노총 간부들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많은 봉기가 일어나야 할 겁니다. 시월 삼일은 국민 저항권의 날로 국민들이 천만 명 이상이 동원돼서 국민 저항권을 발동시켜야만이 이재명을 하루빨리 내려오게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